예수소망교회 매일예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죄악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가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칠 대 죄악, 식탐에 대하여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 중독의 덫. 중독된 사람은 웃음의 소재가 됩니다. 본문에서는 술로 인한 유혹과 싸움으로 인한 상처와 괴이한 것을 보며 정상인처럼 말하지 못하는 모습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을 서글프게도 자세히 말씀하십니다. 중독은 술뿐만이 아닙니다. 도박, 음란물, 쇼핑, 게임 등 자신의 모든 일을 뒤로 미룬 상태로 자신이 빠져있는 것이 자신에게 완전한 만족감을 가져다 줄 줄 생각하는 것이 바로 중독입니다. 심지어 자녀의 학업 성취가 부모의 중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반인이 들으면 웃음을 유발할 수밖에 없는 일이지만 중독에 빠진 자에게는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일이 됩니다. 모든 중독자는 처음에 딱 한 잔만 더, 처음 딱 한 번만 더로 시작하여 만족을 모르는 상태로 더욱 공허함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중독된 것을 더욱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독은 비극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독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이 덫을 어떻게 피해야 할까요? 포도주는 좋은 음식으로 그쳐야 합니다. 게임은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그쳐야 하며 쇼핑은 필요한 것을 구매하는 구매처가 되어야 합니다. 자녀는 내가 이루지 못한 학업을 대신 이루는 도구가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녀는 지금 자신이 살아가야 할 길을 배우는 중입니다. 도박은 시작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다는 말만큼 미련한 말이 없습니다. 중독의 대상을 항상 눈앞에 두고 그 성능에서 헤어나오지 못한다면 이미 그 매혹은 성욕과 맞먹게 되는 것입니다. 만족을 모르는 욕구는 시간이 갈수록 왕성해지지만 절대로 그것이 우리에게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중독을 극복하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평생이 걸릴 수 있습니다. 중독은 무기력을 낳지만 무기력 중에도 중독된 것을 찾는 것이 바로 인간의 나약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며 궁극적으로 필요한 위로를 주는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말은 말씀 충만이며 말씀으로 인하여 그리스도를 생생하게 보며 기뻐한다라는 뜻입니다. 성령 충만의 기쁨 덕분에 나를 위로해 줄 것 같은 다른 모든 중독들을 능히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때에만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중독들을 끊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소망교회 성도님들께서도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세상의 것을 붙잡고 그것으로 위로받기 위하여 헛된 것을 구하며 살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참된 만족과 참된 기쁨으로 채우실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 고민과 슬픔을 주님께 가져가게 하옵소서. 음식과 술, 성적인 해소, 비디오 게임, 텔레비전 시청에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참된 위로와 만족을 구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주는 물은 내 안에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 하신 그 은혜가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삶을 돌아보는 질문입니다. 나는 어떠한 중독에 빠져 살아가고 있는가? 그 중독이 정말 나에게 참된 만족과 위로를 가져다 주었는가?
나는 주님 앞에 얼만큼 나아가 기도하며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있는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